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베란다안에서만 키우는 다육이 웃자라지 않게 짱짱하게 키우는 물주기 방법의 모든 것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볼까 합니다. 네, 우리 이웃님께서 댓글에 물주기가 제일 어려운데 물주기 베란다에서만 키울 때 물주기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주세요, 이렇게 하셨어요. 예, 그래서 예전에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요약해서 정리해 보았답니다. 예, 그래서 베란다안에서만 요렇게 키울 때 우리 이웃님께서 제일 물주기가 애매하고 그리고 웃자라고 짱짱하지 못하고 그리고 또 예쁘게 물도 잘 안 들고 그렇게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걸이대를 이용하고 그렇게 하시죠. 예, 그런데 베란다안에서만 요렇게 키워서 적응을 잘 해서 키우면은 아주 걸이대만큼 화려하게 물들지는 않지만 웃자라지 않게 짱짱하게 요렇게 예쁘게 키울 수도 있는 그런 이 관리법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키우는 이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먼저 첫째, 저는 물을 줄 때 한꺼번에 절대 주지 않죠. 예, 요렇게 정리대에 놓고 샤워기로 한꺼번에 물 주는 거는 절대 안 한답니다. 예, 요렇게 매일매일 관찰해서 많이 쪼글거리고 말랑거리는 다육이만 몇 개, 요런 내려놓아서 물 위로 흠뻑, 물조리개로 물을 흠뻑 주죠. 예, 그래서 물을 한꺼번에 절대 주면 안 되는 이유가 베란다안에서는 물마름이 완전 다르답니다. 예, 바깥에 걸이대에 바람이 많이, 통풍이 많이 불고 그런 경우에는 비슷한 경우가 많지만 베란다안에서는 하나하나 너무너무 다르죠. 예, 그래서 물을 한꺼번에 절대 주는 일이 없도록 하나씩 하나씩 쪼글거리는 아이들만 물을 찾아서 챙겨주면은 이 다육이가 많이 웃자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시고, 또 두 번째는 우리 이웃님들께서 항상 물을 안 주면은 저 아이가 탈이 나지 않을까 오히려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 이웃님들 항상 생각에 다육이는 물을 2달까지 굶겨도 절대 죽지 않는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면은 다육이 조금 말랑거리고 불쌍해 보여도 물 주는 거를 조금 아껴줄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저도 초보 때는 물을 너무 많이 주어서 다육이를 많이 떠나보냈는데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다육이는 선인장에 속하기 때문에 이 다육이, 요런 다육이가 두 달까지 굶겨도 절대 죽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면은 덜 불쌍해서 물을 아껴 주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하나하나 쳐다보시되 그 다육이가 한 달 물 준 지 한 달이 안 넘었으면은 예, 절대 물 주지 마시고 이 많이 물을 아끼면은 베란다 안에서도 다육이 짱짱하게 키울 수가 있더라고요. 예, 그런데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을 줘도 죽고 물을 안 줘도 죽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만약에 그 다육이가 건강한 상태가 아니고 건강한 상태에서 물을 두 달 동안 안 주어도 안 죽지만은 만약 그 다육이가 상태가 안 좋을 때는 물을 두 달 동안 안 주면 또 죽을 수도 있겠죠. 예, 모든 우리 초보 다육마님께서는 물을 처음에 너무 많이 주어서 다육이 상태가 안 좋도록 만든 후에 아, 물 줘서 그런가 보다 하면서 그때부터 물을 안 주시게 되니까 그 다육이가 안 건강하기 상태로 물을 두 달 동안 안 줘서 다육이가 말라 죽거든요. 예, 그래서 다육이는 건강한 상태에서 이 두 달 정도 물을 안 줬다면은 다육이가 죽는 일은 거의 없답니다. 예, 그래서 항상 물을 처음에 너무 많이 주어서 다육이 상태를 안 좋게 했다가 말리면은 안 좋죠. 그 다육이가 못 살아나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습도에 따라서 물 조절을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 베란다에 지금 항상 LL이죠. 예, 요렇게 온도계와 습도계가 같이 있는 요런 온도계를 하나 사셔서 이 습도 조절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햇빛과 바람도 중요하지만 습도가 높은 곳에서는 다육이들이 공중 습도를 많이 빨아당기기 때문에 습도가 높은 예, 그런 환경에서는 물주기를 최대한으로 더 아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LL로 표기될 때는 습도가 20% 이하 때죠. 예, 요렇게 건조할 때는 다육이들 물을 챙겨 주어도 거의 예, 물이 많아서 탈이 나는 경우가 절대 없답니다. 예, 그런데 여름에 습도가 굉장히 높죠. 예, 낮에도 8, 90% 이렇게 될 때는 여름에 우리가 물을 주지 말고 단수해야 된다는 이유가 습도가 높기 때문에 예, 물을 주면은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건조할 때는 아주 바짝 말라 있는 다육이 물을 주어도 괜찮은데 여름에 습도가 높아서 그럴 때에는 이 다육이 물을 주면은 절대 안 되죠. 다육이가 예, 잎장에 수분이 가득한 상태에서 또 물을 주게 되면은 다육이 잎장이 다 물러가 없어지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습도에 따라서 이 물 조절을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만약에 지금 추운 겨울에 베란다의 습도가 높다면은 물주기를 많이 아끼셔야 되죠. 아끼시고 차라리 단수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습도가 높게 되면은 물을 주게 되면은 이 수분이 더 많아지죠. 예, 습도가 더 높아지게 되면은 밤 기온에 영하로 내려갈 때 이 다육이들이 공중 습도가 이 높기 때문에 잎장이 훨씬 더 냉해를 입는 경우가 훨씬 많답니다. 예, 그래서 항상 겨울에는 건조하게 키우면서 습도가 높아지지 않는 상태에서 이 다육이가 쪼글거리고 말랑거려서 물 달라고 할 때 그 다육이들 물 주면은 절대 냉해를 입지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찾아서 물을 주시면 되고, 그리고 네 번째는 긴가민가 할 때 있죠. 예, 다육이를 요렇게 쳐다보아서 긴가민가 할 때는 우리 이웃님께서 고민하시지 말고 절대 물 주시면 안 된답니다. 예, 요렇게 쳐다보아서 아, 이거는 누구나 봐서 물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될 때가 있거든요. 예, 그럴 때 물을 주면은 다육이 아무리 물을 흠뻑 주고 해도 이 절대 웃자라지 않고 짱짱하게 그 화분 속의 흙을 금방 하루 이틀 만에 이 빨아당겨서 화분을 건조하게 해서 절대 웃자라지 않죠. 예, 베란다 안에서 웃자라는 이유는 물을 주었을 때 금방 수분이 마르지 않고 화분 속에 흙 속에 물이 일주일 동안 많이 있으면은 그 다육이가 잎장에 물을 빨아당겨서 충분히 많이 빨아당겼는데 화분 속에 또 수분이 남아 있으면은 그게 넘쳐서 웃자라게 되죠. 예, 그래서 항상 베란다 안에서 물 주실 때에는 빨리 화분 속이 마를 수 있을 정도로 다육이가 물을 필요로 할 때까지 말렸다가 예, 물을 한번 흠뻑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을 아껴야 된다고 그냥 화분 흙 위에 조금 조금씩 찔끔찔끔 이렇게 주시면은 화분 아래쪽에 뿌리까지 수분이 물이 안 가기 때문에 뿌리가 약해지죠. 예, 그렇게 물 주는 거는 아주 다육이가 건강한 상태로 예, 클 수가 없는 예, 그런 물주기 방법이랍니다. 예, 그래서 베란다 안에서는 물을 한번 주실 때 최대한으로 많이 말렸다가 한번 주실 때 물을 위에서 흠뻑 아래쪽으로 물이 빠져나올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물을 주시는 게 이 베란다 안에서 건강하고 예, 튼튼하게 그렇게 키우는 이 관리법인 것 같아요. 예, 그렇게 긴가민가 할 때는 무조건 물을 주지 마시고 한 15일 동안 더 지켜보시고 물을 주어도 절대 다육이가 탈이 나지 않거든요. 예, 제가 2달 동안 물을 안 주어도 이 다육이가 죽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조금 뭐 15일이나 20일 늦게 주었다고 해서 그 다육이가 탈이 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초보마님께서는 긴가민가 할 때는 절대 물 주지 말기. 그런데 이렇게 쳐다보면은 아, 이 아이는 진짜 너무 말랐다 이렇게 판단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럴 때 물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긴가민가 할 때는 절대 물 주지 말고 더 15일이나 20일 동안 더 관찰했다가 예, 그렇게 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쳐다보는 그 순간에 말랑말랑했던 다육이가 창문을 열거나 또 비가 와서 공중습도를 한번 빨아당기게 되면은 이 물을 안 주었는데 잎장이 짱짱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럴 때가 있기 때문에 긴가민가 할 때는 절대 물 주지 마시고 창문을 열어서 차라리 통풍을 한번 더 시켜준 다음에 그래도 15일이나 20일 후에 말라 보이면 그때는 더 말라 있겠죠. 예, 그럴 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된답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다섯 번째는 우리 이웃님께서 잎장이 말랑거리는 다육이를 발견하셨죠. 예, 발견하시더라도 다육이를 이렇게 몸체에 힘이 있는지 한번 만져보시면은 잎장은 조금 말랑거리지만 몸체에 꼿꼿하게 힘이 있답니다. 예, 나나후쿠미니 같은 경우에도 잎장은 조금 예, 말랑거리는 때도 있지만 몸체에 아주 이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만져보면은 꼿꼿하게 힘이 있거든요. 예, 그럴 때에는 다육이 물을 주시지 마시고 그대로 한 20일 후에 예, 한 번 더 관찰해 보시면은 이 다육이 절대 물을 일찍 주는 예, 그런 경우가 없어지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한번 예, 꼿꼿하게 힘이 있으면은 물 주기를 무조건 예, 한 15일이나 20일로 미루기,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항상 다육이를 쳐다보실 때 물 주고 싶어서 이 많이 예, 그거 하시죠. 예, 저도 물을 항상 주고 싶어 하는데 예, 물 주고 싶어 하실 때에는 다육이 요렇게 하엽이 없는지 위덕 마사토가 짱짱 꼿꼿하게 흐트러지지 않는지 그런 거를 관리해 주시면은 또 할 일이 있어서 괜찮거든요. 예, 할 일이 없으실 때에는 예, 그런 다육이 깔끔하게 해놓는 예, 복토 관리도 해주고 하엽 정리도 해주고 그렇게 하시면서 물주기 그 관리는 아주 예, 늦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물주기를 관리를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다육이 예, 다른 관리를 해주시면서 예, 물주기는 무조건 예, 뒤로 미루기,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여섯 번째는 우리 이웃님들께서 하엽이 많이 졌다고 우리 초보마님께서는 이 걱정을 하시거든요. 예, 하엽이 져야 다육이들이 성장하는 그런 모습이죠. 예, 그 대신에 하엽이 많이 져도 속입장이 짱짱하면은 물 주지 마시고 하엽이 한꺼번에 많이 져서 얼굴이 너무 작아졌다 싶으시면은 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하엽이 졌다고 해서 이 바로 물 주지 마시고 하엽이 져서 이 줄기가 목질화되고 그리고 수형을 창 같은 경우에는 ip장이 하늘로 올라 볼 수 있고 아래쪽으로 예, 처지지 않게 하늘로 이렇게 꼿꼿하게 서 있어야 되죠. 예, 그렇게 수형이 관리가 되려면은 하엽이 아래쪽에는 한 장씩 져야 예, 수형이 예뻐진답니다. 예, 그래서 하엽이 졌다고 해서 바로 물 주지 마시고 이 하엽이 져도 속입장이 짱짱하면은 물 주지 마시고 그 대신에 이 얼굴이 많이 하엽이 너무 많이 져서 얼굴이 너무 작아졌다 싶으시면은 예, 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또 하시면 되고, 일곱 번째는 물 준 후에 우리 이웃님께서 관찰을 잘 하셔야 되죠. 예, 물 준 후에 한 5시간이 지나도 위덕이 안 마르는 경우가 있답니다. 예, 그런데 우리 이웃님들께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은 다육이 아주 쪼글거렸을 때, 아, 요 아이 너무 말렸다 싶을 때 물 주었을 때 위덕이 한 2시간만 있어도 이 마르는 경우가 있답니다. 예, 그렇게 물 줄 때가 다육이가 제일 짱짱하게 크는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다육이가 물 반응이 좋은 예, 그런 경우죠. 예, 그래서 요렇게 물 주시고 나서 예, 정리대에 갖다 놓기 전에 위덕이 이 2시간, 3시간, 이렇게 4시간 있어서 위덕이 마른다면은 이 아래쪽에 물구멍에 휴지를 댈 필요가 전혀 없죠. 예, 왜냐하면은 금방 예, 화분속이 말랐으니까, 위덕이 말랐으니까 화분속도 금방 마르겠죠. 예, 그런데 한 요렇게 정리대에 갖다 놓기 전에 위덕이 조금이라도 마르는 기색이 없고 조금 예, 안 말라 있다면은 저는 항상 예, 아래 화분 물구멍 쪽에 휴지를 대어서 조금 물을 예, 없애준 다음에 정리대에 요렇게 닦아서 갖다 놓는답니다. 예, 우리 이웃님께서 댓글에 제가 하는 그런 방법으로 물을 주었더니 베란다 안에서 아주 무르지도 않고 짱짱하게 예, 크는 예, 그렇게 되었다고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항상 베란다 안에서 키울 때 그렇게 물 주고 나서 후 관리를 예, 그렇게 해주니까 다육이 화분 속이 이 한 3, 4일 만에 바짝 마르게 되는 예, 그런 예, 관리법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또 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여덟 번째는 우리 이웃님들께서 요즘에 겨울에 물 주시나요? 예, 이렇게 많이 하시죠. 예, 저는 여름에도 겨울에도 아주 쪼글거리고 물 달라고 하는 아이는 예, 말라 죽을 것 같은 그런 다육이는 물을 주셔야 되죠. 예, 그런데 여름이나 겨울이나 그런 다육이가 있다면 여름에는 물 주고 나서 기온이 높지 않게 해주시면 되죠. 예, 기온이 높지 않게 해주시면 되고, 겨울에는 만약에 말라 죽을 것 같은 그런 다육이를 물을 주셨다면 이 기온이 낮지 않게 해주시면 되죠. 예, 그래서 여름에는 베란다 에어컨을 틀어서 실외기로 인해서 베란다 기온이 30도가 넘고 이럴 때에는 그 말라 죽을 것 같은 다육이가 있다면 물을 주셔서 거실에 에어컨을 틀고 있는 시원한 곳으로 예, 그렇게 옮겨주면 되죠. 예, 제가 작년 여름에 그렇게 해서 까칠한 어널, 예, 요런 이 방울복랑, 예, 그런 다육이들 이 여름에 안 죽이고 예, 꼿꼿하게 예, 그렇게 살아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말라 죽을 것 같은 그런 다육이는, 그런데 어널 같은 경우에는 항상 여름에 제가 실패를 했는데 그런 다육이는 물을 안 주면은 이 진짜 말라 죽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널 같은 그런 경우에는 항상 물을 주어서 예, 시원한 쪽으로 예, 그렇게 보내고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겨울에는 말라 죽을 것 같은 예, 그런 다육이가 있다면 물을 주셔서 밤에 기온이 떨어질 때 예, 거실로 예, 데리고 들어가면 되겠죠. 예, 거실에서도 너무 따뜻한 곳에 두지 마시고 거실에서도 거실 중문 그 가까운 쪽에 약간 예, 이 시원한 쪽에 예, 그렇게 놔두시면 되겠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아홉 번째는 물 준 다육이가 빨리 마르지 않고 물이 흡수가 잘 안 돼서 흙이 빨리 마르지 않는 그런 다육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정리대 갖다 놓을 때는 이 다육이 아래쪽에 물구멍에 휴지 좀 대어서 이 딱 조금 제거해 준 다음에 이 정리대에 갖다 놓는데, 정리대에 갖다 놓을 때 우리 이웃님들께서 만약에 이 프랭크 슈퍼클론이 물을 주어서 위덕이 빨리 안 마르잖아요. 예, 그럴 때는 화분 물구멍으로 휴지되어서 예, 살짝 빼준 다음에 요 정리대에 갖다 놓을 때 옆쪽에 있는 다육이를 아주 물이 필요한 쪼글거리는 다육이 있죠. 예, 그런 다육이로 요렇게 뺑 돌아가면서 요렇게 놔두면은 이 프랭크 슈퍼콜로니 화분 속에 있는 수분이 이 옆쪽에 아주 물이 필요한 다육이들이 다 공중습도를 빨아서 나눠 먹기 때문에 프랭크 슈퍼클론이 훨씬 이 화분 속이 빨리 건조된답니다. 그런 방법을 저는 항상 쓰고 있는데, 만약에 그런 다육이가 있다면 그 옆쪽에 물이 필요한 다육이들로 옆쪽에 놔두면은 훨씬 다육이가 이 물준 다육이가 이 빨리 건조해지는데 도움이 된답니다. 그러면은 여름에는 특히 그런 다육이 무름병에도 안 걸리고 훨씬 좋겠죠. 그래서 베란다 다육이가 이렇게 많을 때 그런 원리를 생각하셔서 다육이들끼리, 그리고 제가 13년 동안 키워봤잖아요. 처음에는 다육이가 조금 있을 때는 이 오히려 다육이 키우는 게 조금 더 예쁘게 잘 안 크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조금 있을 때는 다육이 그 다육이만 쳐다보고 노심초사 물 줄 때 딱 맞춰서 또 주고 하니까 다육이들이 스스로 혼자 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많아지니까 이 하나의 하나의마다 이 보는 그게 관심이 줄어드니까 오히려 다육이들이 훨씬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다육이들이 조금 말라서 혼자서 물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워주는 게 베란다 안에서 키우는 관리법 중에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육이들끼리도 서로서로 수분도 나눠 먹고 그런 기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10번째는 병충해가 없도록 아주 물이 필요할 때까지 말렸다가 저는 잎장이로 깨끗하게 얼굴을 씻어주고 화분도 깨끗하게 씻어내리고 그리고 정리대 위에도 먼지가 자주 쌓이지 않도록 닦아주고 하는데, 요렇게 저는 13년 동안 베란다 안에서 키우면서 약방제는 한 번도 안 해주었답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이 병충해가 있지는 않았어요. 간혹 가다가 물을 너무 말린 다육이가 깍지는 살짝 한두 개는 있어도 이 병충해는 절대 없었거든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되는 방법은 항상 물을 많이 말린 상태에서 다육이 물을 줄 때 잎장 위로 이 얼굴을 씻어주면서 화분 속에 물이 몇 번이나 주르륵 주르륵 많이 빠져나가도록 그렇게 물주기 하는 방법이 병충해가 없도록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주고, 그리고 제일 좋은 방법은 베란다 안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통풍이죠. 앞베란다 뒷베란다 활짝활짝 문을 열어서 바람이 통하도록 해주는 그런 환기를 해주셔야 효과가 있답니다. 뒷베란다 문은 안 열고 이 한쪽 이 앞베란다 문만 열어주면은 이 통풍이 이 효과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항상 우리 이웃님께서 베란다 통풍이 효과가 있도록 해주는 방법은 앞베란다 창문도 열고 뒷베란다 창문도 열어서 바람이 숭숭 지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베란다 안에서 다육이가 아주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11번째는 그리고 그렇게 흙배합을 또 중요하겠죠. 물을 항상 몇 번씩 위로 흠뻑흠뻑 주어서 괜찮은 경우는 흙배합이 첫째, 상토가 많으면 안 되겠죠. 제 베란다의 흙배합은 거의 상토는 1, 상토는 2 정도 되고, 에스라이트, 마사 요런 거 산야초 섞은 게 8이나 9 정도 되도록 항상 9대1, 8대2, 그런 흙배합을 해서 심은 그런 다육이라야 물을 흠뻑 주어도 괜찮죠. 만약에 상토가 너무 많이 있는 그런 이 다육이 흙배합이라면 이 흠뻑흠뻑 주는 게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흙배합은 배수가 잘 되는 그런 흙배합을 했을 때 물주기 방법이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11번째는 하엽이 많이 져도 속입장이 제가 짱짱하면은 물 준 지 얼마 안 되었고 이러면은 물을 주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하엽이 조금 지면서도 잎장도 말랑거리지 않고 짱짱하면서 물 준 지가 2달이 넘었다면은 저는 물을 준답니다. 왜냐하면은 다육이도 혼자서 물 조절을 잘하지만은 물을 너무 말리면은 다육이가 안 좋아지죠. 그래서 저는 항상 물을 너무 말리는 그 기준을 2달, 2달 이상은 안 넘긴답니다. 그래서 항상 하엽이 조금 져도 그리고 잎장이 안 말랑거려도 만약에 그 다육이가 물 준 지 2달이 넘었다면은 저는 물을 주고 있답니다. 그렇게 물주기 관리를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정리 요약했는 게 제가 생각나는 거 제가 그런 거를 11가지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됐는데 제가 요렇게 또 이 영상을 또 찍으면서 혹시 또 더 생각나면은 제가 또 한 번 더 영상에 한번 올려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웃님께서 물주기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번 또 영상을 올려달라고 하셔서 제가 오늘 또 요약 정리 한번 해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